백스윙을 했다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얘가 이제 강한 힘을 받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내가 그걸 왼쪽 어깨가 올라서, 올라가면서 얘가 가져가 버리는 거지. 헤드 무게를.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백스윙을 했으면 왼쪽 어깨랑 손 자체를요, 바닥에다 이렇게 떨구듯이 내려와야 돼. 얘를 회전하면서 이렇게 회전하면서 이렇게 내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절로 이 헤드 무게가 느껴져요. 백스윙. 칠 번이거든요. 칠 번. 왼쪽 어깨를 떨궈주면서 회전 해주면 봐봐요, 멀리 나가죠? 그래야 이 헤드 끝에 무게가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냥 무작정 이 헤드를 막 이렇게 무겁게 느껴야지 이런다고 이렇게 손목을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 말이 됩니까? 이렇게 치는 게? 이렇게? 이거 아니에요. 왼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떨궈주면서 회전.